근데 어떻게 포뮬선의 공간을 여기 위로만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냐고. 여기를 기점으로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포뮬선의 공간, 여기는 캐스터네츠의 공간. 거의 진짜 무슨 분단이야 여기. 자, 제시어가 있죠. 소리가 나오면 소리를 표현해야 된다. 일반적인 그냥 구성으로 해서 어떻게 그냥 하면 되겠지라는 아니란 생각은 내 그림 매력 없게 만든다. 이런 경우에는 평소에 얘기했던 그림의 무게감이라든지 주제부 크기가 크고 주목성을 가져야 된다든지 하는 그런 입시미술적 관점보다 소리가 보이는 것이 더 우선이라고 본다. 나는 소리가 눈에 보이는 건 아니잖아. 근데 소리를 시각화해야 돼. 무엇으로? 이런 세탁볼의 점적인 요소라든지 이어폰의 선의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만들어줘야 돼. 그러면 그림들을 봤을 때 그 그림에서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처럼 느껴져야 된다고. 누가 봐도 의심할 여지 없이 한눈에. 그게 아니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거야. 나는 솔직히 이런 구성 같은 경우에는 소리가 울려 퍼지는 부분이 조금 넓게 나와야 된다고 보거든. 주제부 크기나 이런 거 상관없이 메인이 되는 부분이 좀 작아지더라도 작아지면 소리가 퍼지는 부분을 더 넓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런 것들이 충분히 나와줘야 되고, 만약에 리듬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렇게 똑같이 풀 수 있다. 이게 좀 한 그룹으로 묶이는 제시어들이 있단 말이야. 리듬, 소리, 파동 이런 것들. 그래서 어떤 그림들이 직관적으로 그 그림에서 소리가 나는 것처럼 울려 퍼지는 것처럼 그렸는가의 관점으로 그림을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구성들 보면 캐스터네츠에서 뭔가 딱 하면서 소리가 나거나 그런 느낌으로 표현한 친구들이 많네. 그쵸? 이렇게. 그리고 얘는 이렇게 딱 쳐가지고 소리가 이렇게 나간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것 같고, 얘도 여기서 캐스터네츠에서부터 이렇게 울려 퍼지는 느낌을 파동적인 이 타원으로, 타원이 울려 퍼지는 걸로 표현을 했고, 그리고 얘는 캐스터네츠 사이 안에서 뭔가 소리가 약간 나는 것처럼 이렇게 반복적인 걸로 표현을 해줬고. 근데 조금씩 아쉬운 게 있다. 자, 일단 이거부터 얘기하면, 내가 선을 잘 썼다. 여기 멀리서 봐서 이게 얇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선의 곡선을 활용할 때도 선이 굽어지는 곡률이라고 해야 되나? 그것의 정도를 너무 이렇게 그냥 비슷하게 이렇게 해버리거나, 아 그러면 좀 심심해. 오늘은 소리를 표현하라고 했잖아. 그럼 더 변화를 줘야지. 뭐 만약에 음악이라고 한다면 소리가 꼭 음악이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다채로운 소리를 가지고 있는 건 음악이잖아. 그 안에는 적당한 변화들이 있단 말이야. 그럼 그거를 나는 선으로 시각화해서 보여줘야 된다고 봐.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되게 잘했어. 이렇게 조금만 구부러졌다가 많이 구부러졌다가 다시 조금만 구부러졌다가 이런 변화, 이거를 얇게 날렵하게 써가지고 오늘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아. 이게 둔해 보이지가 않아서 그림이. 그래서 그런 선들을 빨간색으로도 해주고 검은색으로도 해주고 해서 약간 뭔가 이 안에 변주가 있는 것 같은 이런 느낌을 잘 표현을 해줬고요. 하지만 아쉽다면 어 뭔가 세탁볼로서 뭔가 그렇게 퍼지는 느낌이나 이런 거는 조금 안 드는 것 같고, 이 안에서도 조금 메인인 선은 살짝 더 두 배로 두꺼웠어도 됐을 뻔했어. 이 선이 세 개 정도가 있는데 이 안에서도 메인이 되는 선이 있고 서브가 되는 선이 있으면 얘가 더 앞뒤가 느껴지면서 이게 더 입체감도 있어 보인다고. 간격의 변화만 있지 이 두께는 다 비슷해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아쉽다. 자, 이건 이제 여기서 울려 퍼지는 느낌으로 했지? 이렇게 울려 퍼진다. 어떤 이 음악의 느낌을 되게 날카롭게 꽂히는 듯한 느낌을 이렇게 선으로 표현한 건 되게 좋아. 예리해 보여서. 그런데 세탁볼이, 세탁볼이 있는 위치를 보라고. 이런 점을 배치할 땐 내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그 간격 신경 써서 하나만 있다가 두 개만 있다가 뭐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그지? 그런 의미에서 잘 배치된 것이 난 요런 느낌이라고 보거든. 크기가 다르고, 그죠? 따다다다닥 따다다다닥 이런 느낌. 얘도 나쁘지 않다. 자연스럽게 있는데 통일성을 가지고 있는 느낌이잖아. 얘가 하나의 흐름을 가지고. 근데 여기는 여기 안에만 세탁볼이 딱 갇혀있죠? 지금? 아니야. 여기서부터 세탁볼이 좀 더 배치해서 점도 퍼지는 느낌을 주었다면, 그리고 여기서 좀 가까이 올 수 있잖아. 세탁볼이 이렇게 와서. 그러면 선으로서도 가지고 세탁볼의 점적인 걸로도 가져서 더 괜찮지. 근데 세탁볼을 여기 안에서만 썼다는 게 너무 한정적으로만 사용했다는 게 나는 아쉬운 거야. 그 부분도 생각해보세요. 왜냐면 소리라는 건 울려 퍼지는 거니까. 이거 자, 시각적 은유를 한 거지. 내가 시각적 은유에 대해서도 얘기했어. 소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오선지랑 높은 음자리표 이거 만들어도 된다. 이런 경우에는 어떤 관점에서는 막 이렇게 선으로 오선지를 만들어 버리는 것이 아, 너무 일차원적이잖아요. 조금 유치하잖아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관점에 따라서는. 하지만 소리가 없는 것보단 훨씬 낫지. 그리고 이거에서만 그치지 않고 이 세탁볼로서 어떤 음계를 표현한 것 같은 느낌? 이런 것들도 되게 생각이 있는 그림처럼 느껴져서 난 좋다고 본다. 아, 그런데 이 그림의 전체적인 이 배치를 봤을 때 여기에는 이게 딱 직관적으로 보이는데 너가 화면의 통일성을 주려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그렸단 말이야. 근데 이 부분이 너무 좁아지면서 여기가 살짝 옹졸해 보여, 오늘. 난 얘가 작아지고 여기로 살짝 오더라도 여기 하나, 둘 좀 더 잘 보이게 그려주고 이거랑 연결성을 갖게 가졌으면 훨씬 더 나았다고 본다. 전체적인 비율에 대해서 한번 보세요. 그래도 잘했다. 이거 마찬가지로 선을 잘 썼죠. 선 간격이랑 색칠을 되게 잘한 것 같아. 야, 이거 안 되는 친구들 많거든. 자, 앞에 있는 선은 정확히 진하게 있지. 그 뒤에 빠진 선은 아주 연하게 했지. 이거를 명도로서 정리를 해주니까 선이 많이 들어갔지만 헷갈리지 않잖아. 잘 보이잖아, 이 앞에 있는 선이. 얘들아, 이걸 뒤에 있는 걸 빼야 앞에 있는 게 더 잘 보이는 거야. 근데 주제부 위치 이쪽으로 쏠렸지. 근데 색 정리를 되게 잘했다. 보라랑 이거랑 딱 거의 두 가지 톤만 사용해가지고 보라도 살짝 변화줘서 두 가지로 주고, 이런 부분은 되게 좋은 거야. 자, 이 그림 색채적으로 정리돼 보이지 않냐? 내가 이거 계속 강조했던 거야. 이게 왜 정리가 돼 보이는지에 대한 원리는 내가 일 년 내내 얘기했어. 알겠지? 칠 대 삼, 주조색, 거기에 대한 개념. 그래도 얘가 여기로 쏠리긴 했는데 이 세탁볼을 그래도 안쪽으로 잡아줘가지고 뭐 그렇게 거슬리진 않는 것 같아. 그리고 잘했어. 이 정도면 소리도 잘 느껴지고. 자, 이거 자, 얘는 약간 이 그래프처럼 표현했잖아. 어떻게 보면 약간 심장 박동 소리 같기도 하고, 그죠? 소리라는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꼭 울려 퍼져야만 되는 건 아니야. 이런 소리도 있을 수 있어. 쿵쿵 하는 이렇게 약간 그래프처럼. 그런데 이 선이 되게 이 그림의 완전 메인 포인트잖아. 그 이거를 잘 보여주려면 여기 명도 정리를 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부분에? 근데 이게 보이긴 하지만 아예 확 보이지도 않는다고. 왜? 이 선이 블랙인데 뒤에도 어둡고 여기도 이 세탁거리도 어둠 들어가고 지금 붙어 있다고. 이게 안 보이는 건 아니지만 확 보이지도 않는다고. 여기는 정리를 해줬어야 돼. 날리던지 누르고 이거를 블랙이었다가 아예 확 흰 선으로 보여져 버리던지 명도의 정리가 필요했다. 알겠지? 하지만 이런 곡선의 느낌을 잡아낸 거는 다른 애들이랑 훨씬 달라 보이는 점이 있어서 이거 한 방으로 괜찮아 보이는 그림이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탁 쳐가지고 이렇게 온 거죠? 근데 그림이 전체적으로 살짝 칙칙한 감이 있다. 그리고 소리라는 거는 뭐 여러, 나는 이런 소리나 뭐 이런 게 나왔을 때는 솔직히 조금 그 소리를 형상, 형상화하는 부분은 좀 화사한 게 좋다고 봐. 싫은 소리 듣기 싫잖아. 좋은 소리 듣고 싶잖아. 그러면 그 울려 퍼지는 소리도 색깔도 좀 화사하게 그렇게 가는 게 조금 더 긍정적인 느낌을 준다고, 그림에. 이제 그런 관점에서 이게 그림 전체 분위기가 살짝 어둡다는 건 아쉽지. 자, 이런 거는 이렇게 퍼지는 소리, 이게 약간 그래도 알록달록하니까 좀 괜찮아 보이잖아. 이것도 좀 신호등처럼 색칠하긴 했지만 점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괜찮고, 어쨌든 이게 알록달록하니까 되게 예쁜 소리가 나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야. 오케이, 그것도 생각해보시고. 이거 보세요. 조형의 배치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얘가 쳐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얘랑 이거랑 모였지 지금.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알겠지? 여기 크게 잡아주는 거 있는 거 알겠는데 지금 똑같은 블랙이 이렇게 모여서 만나니까 안 돼. 얘가 이렇게 쭉 크게 돌아가지고 살짝 색을 빼주던지 해서 이거랑 이 선이랑 구분시켰어야 된다고 본다. 자, 이것도 잘했다. 근데 여기는 어지럽다, 이 선. 정확히 앞에 메인이 되는 선이 있고 뒤에 거는 아예 풀어주던지. 그러면 이 개수가 많아도 어지럽지가 않은데 지금 여기 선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나 지금 뭉쳐져 있는데 뒤에 거를 뺐어. 파스텔로 뺐거든? 야, 뒤에 거를 빼면서 앞에 것도 블랙으로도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앞에 게 확 나오면서 좀 더 이게 앞에 이 선이 메인입니다 하면서 보이면서 이게 딱 정리가 될 텐데 그런 부분에서 살짝 어지럽다. 그리고 이렇게 해도 된다. 뭐 여기서 어디가 딱 주제부의 메인인가요? 뭐 그런 관점으로 얘기하기는 힘들지만 양감도 부족하고 완성도도 부족해 보일 수는 있지만 오늘은 소리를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매력이 없는 그림보다는 훨씬 낫다는 거야, 이게. 표현력만 더 올린다면 훨씬 좋겠지. 하지만 이런 시도는 좋다, 되게. 그리고 나 같으면은 좀 더 이 선을 여기 위에 쪽에도 살짝 갔다가 다시 쫙 내려왔다가 화면 전체를 이렇게 아우르는 선을 하나 더 넣어줬을 것 같아. 그러면 이게 좀 더 짱짱해 보일 것 같아. 이게 너무 여기 안에만 갇혀있는 느낌은 좀 드니까. 자, 이거 이렇게 선을 날렵하게 얇게 쓴 건 좋아. 그리고 이 곡선도 얇게 했다가 가까이 오는 거 있죠? 이 느낌까지 괜찮아. 그런데 내가 근경 넣을 때 뭐라고 했죠?
근경 넣을 때 뭐라고 했어? 생뚱맞게 들어가지 말라고 했지. 갑자기 척 붙여놓은 것처럼. 그것을 하지 않으려면 주제부랑 어떤 연결성을 가지면서 근경이 오던지 화면의 통일성을 잡으면서 반복으로서 근경이 딱 오던지 하라고 했어. 심지어 얘는 여기서 세탁볼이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오면 안 돼? 그러면 여기 세탁볼이 오면 그 근경이 주제부로서 연결성을 가지면서 당위성도 있는 것이고 이 소리가 퍼지는 느낌도 더 확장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인데 왜 이 세탁볼은 여기서 또도독 떨어지고 여기는 왜 다른 세상인 거냐고. 스케치 단계에서 왜 내가 그것을 생각하지 못했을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주제부가 작은 경우에는 내가 뭐라고 했죠? 주제부가 작은 경우에는 그곳에 면적으로서의 어떤 집중감, 선으로서의 집중감 해줬는데 명도 채도로서의 보여주는 집중감이 없잖아 지금. 다 떠있지 그냥. 그러니까 여기가 그냥 딱 보이진 않아 솔직히. 물론 소리를 표현하는데 이게 여기가 집중감 있게 딱 보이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그건 아니지만 그것까지 챙기면 더 좋았겠지라는 얘기를 하는 거야 나는. 보여? 대비. 얘는 이게 보이지 않냐? 어떻게든 여기 좀 더 딱 보이는 장치를 마련을 해줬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 이거 이퀄라이저처럼 한 거야 얘들아. 그 알지? 볼륨 퉁퉁할 때 야 이렇게 한 친구는 또 얘밖에 없잖아. 난 이거 해도 진짜 백 퍼센트 해도 된다고 생각해 나는 이거. 오히려 선으로 이렇게 한 친구들보다 생각적으로는 훨씬 좋아. 그리고 이걸 잘 보이게 하려고 배경을 조금 누르고 이 알록달록한 색이 정말 위에 내려갔다가 밑으로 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거를 쫙 보여줬어야지 그냥. 왜 애매하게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 지금 이걸 보여주는데 이 근경이 도대체 어떤 역할을, 어떤 역할을 하는 거야? 의미 없이 막은 근경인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 이 구성과의 연관성을 난 잘 모르겠어. 이게 이퀄라이저의 일부다? 그렇게 보기엔 또 너무 딱딱해 보이고. 그러면 이 이퀄라이저의 이게 가까이에 있는 것처럼 약간 하나, 둘, 셋, 넷 뭐 이렇게 해주던가 연결성을 가지고. 그랬으면 괜찮았겠지. 근데 이 하나, 둘, 셋 이게 너무 딱딱해 보이는 거야. 하지만 생각적인 측면에서는 너희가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거니까 잘 보세요. 우리는 이런 그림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에 대해서만 뽑아가면 되는 거야. 너희가 보면서. 어둠 너무 많고 이 선이 이렇게 둔하게 두 개가 똑같이 붙어버렸지. 뭐야? 이런 것들 조형적으로 그렇게 아름다워 보이진 않고 이것도 나쁘지 않다. 하지만 이 선의 두께 막 다 똑같이 이게 이렇게 굵게 들어오고 가까이 있는 게 이렇게 두꺼우면 난 여기서 퍼지는 선은 되게 이렇게 얇은 것들도 들어갔어도 된다고 봐. 왜 이렇게 다 똑같은 거야? 색칠도 다 똑같지. 여기 있는 선, 앞에 있는 선, 뒤에 있는 선 다 똑같잖아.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면 조형적으로 이렇게 크게 배치되어 있잖아. 여기 꼭 모서리 이렇게 꼭 맞추는 거 하지 마라. 이거 어색해 보인다. 이렇게 가다가 여기가 집중되는 부분도 아니고 이렇게 딱 맞잖아 여기가. 이거 어색해 보여 여기. 그 부분이 이거다. 여기 이렇게 딱 마주칠 이유가 없는데 마주치는 거 괜찮다. 약간 푸르스름하게 표현해서 약간 바다의 소리? 그리고 얘가 약간 그 가리비 같은 것처럼 진주조개 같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런 이 뭐야? 무서워.
무서워. 아니 너무 위협적이야. 이게 왜 이렇게 빨간 이 흰색까지 나와가지고 이렇게 존재감을 강렬히 드러내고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들도 살짝 조절해주고, 아, 이거 가리면 얼마나 괜찮지, 가림. 근데 이거 떼면 야, 몇 시야? 아 미친. 다 내가 얘기한 것들에서 문제가, 야 이런 거 봐봐. 야 이렇게 이거 오선지처럼 했잖아. 그럼 나 이거 조금 더 좁았어야 된다고 보고, 이 선들의 간격이 아예 오선지처럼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튀기는 거지. 보여? 근데 어떻게 이 포뮬선의 공간을 여기 위로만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냐고. 여기를 기점으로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포뮬선의 공간, 여기는 캐스터네츠의 공간. 거의 진짜 무슨 분단이야 여기. 이게 여기를 치려면 정말 멀리서 작게 와서 팡 치고 팍 나가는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그랬으면 난 너무 괜찮고, 이렇게 팡 치는 부분은 곡선을 살짝 더 곡률을 줘가지고 여기서 소리가 빵 나는 것처럼 해줬으면 너무 괜찮지. 근데 이게 소리라고 하기엔 이렇게 곡선을, 곡선의 흐름, 포뮬선의 흐름을 주긴 했지만 너무 정적으로 보이는 거야 이게. 이것도 대칭 지금. 알겠죠? 그런 부분들 다 좀 신경 쓰세요. 야 마지막으로, 자 이거 표현 되게 좋죠. 선생님 이거는 뭐가 부족한데요? 의아할 수도 있어 너 입장에서는. 물론 이 세탁볼이 뭔가 볼의 배치가 뭐 그, 그렇게 훌륭하지도 않지만 그렇게 거슬리지도 않아. 근데 주제부 있죠? 그죠? 내가 주제부 외, 외에 다른 것들의 존재감이 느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지? 여백이 있고 그룹핑이 되어 있어야 된다고 했지. 자 보세요. 얘는 이 메인의 흐름이 있어. 그리고 다시 여백이 있고 이 흐름이 다시 나와. 이 그룹이 나온다고. 그러면 이게 반복되면서 통일감도 느껴지는 것이고 얘가 느껴지고 여백이 있으니까 이 두 개가 더 잘 느껴져. 이거는 이 흐름이 딱 있잖아. 잡혀있지. 그리고 여기 사이에 여백이 있잖아. 그리고 또 나오잖아 이게. 이거는 앞에 메인인 것이 있지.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오선지가 붙어서 얘가 하나의 그룹을 형성하고 있잖아. 그죠? 그룹핑이라는 게 디자인에서 진짜 중요한 거야. 게슈탈트 근접성의 법칙에 의해서 그렇게 보이는 거야. 내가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라고. 다 기초 조형에 입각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선으로서 분할되는 이 면적들이 너무 비슷하게 돼 있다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비슷한 것들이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오니까 여기가 다 어지럽게 날아가는 공간이 돼버린 거야. 차라리 이런 애들 없더라도 얘를 해서 이렇게 쫙 보여주고 여기에서부터 나오는 거를 그룹을 지어서 그냥 보여줬으면 훨씬 더 괜찮았겠지. 내가 얘기 안 한 거 하나도 없지. 근데 결과적으로 그런 것들이 발생한다는 게 문제야. 아이디어 스케치 과정에서 더 설계를 잘하도록 해. 알겠죠?